비교 연산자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새 파일 열고요. 스터디 삼 다시 오 점 에이치티엠엘. 자, 이번 시간에 볼 것은 비교 연산자예요. 비교 연산자. 비교 연산자. 비교 연산자는 두 값을 비교한 결과를 불린 값으로 반환을 합니다. 두 개의 값을 비교해서 불린 값으로 반환을 합니다. 참 또는 거짓으로 반환을 한다 라는 거고요. 자, 정리를 하면 이제 는는 요거 무슨 뜻이라고 그랬죠? 는는 이거는 같다라는 의미잖아요. 같다. 같다. 같다라는 의미고, 결과값은 예를 들어서 오는 오 이거 넣으면 어떨까요? 이거의 값은 어떻게 나올까요, 여러분? 오와 따옴표 오를 넣었어요. 그럼 얘는 같을까요? 안 같을까요? 얘는 결과값은 true가 나옵니다. 예를 들면 여러분, 어, 생수. 생수는 삼다수 이렇게 했어. 그치? 그러면은 삼다수가 생수야 아니야? 맞죠? 어, 그렇기 때문에 얘랑 얘는 아 그냥 같다 요렇게 나오게 되는 거고요. 근데 또 는는는 요것도 있어요. 는는는 얘도 같다예요. 같다. 그래서 오 는는는 오 이렇게 넣으면 얘는 어, false가 나옵니다. 자, 삼다수는 는 삼다수와 백산수는 같다. 같아요, 안 같아요? 같지는 않잖아요. 물론 생수라는 걸로 보면 똑같은 거야. 그치? 하지만 엄밀히 따지면, 엄격하게 따지면 삼다수에 들어있는 미네랄 양과 백산수에 들어있는 미네랄 양, 예를 들면 그런 영양 이런 표시가 되어 있잖아요. 맛도 다르잖아요. 그쵸? 맛도 좀 다르고 거기에 들어가 있는, 어, 첨가되어져 있는 그런 것들도 좀 다른 내용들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얘네들, 어, 삼다수는 뭐 생수다 이렇게 하면은 아 얘네들 맞아. 이 삼다수는 생수지. 이렇게 해서 그냥 좀, 어, 편안하게 생각을 하게 되면 같다라고 인식을 할 수 있는 거고, 자, 백산수하고 삼다수는 똑같은 물이야. 맛도 똑같아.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면 얘네들은 결과적으로 봤을 때 똑같은 거는 아니잖아. 그렇기 때문에 이 는는은 그냥 아 그냥 편안하게 아, 얘랑 얘랑은 같아. 저 사람이랑 이 사람은 둘 다 사람이야. 이렇게 하게 되면 어 홍길동하고 유관순은 사람이다. 이랬을 때는 는는 이게 되는 거지. 그치만 홍길동하고 유관순은 엄연히 다른 사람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엄격하게 따지게 됐을 때는 같지 않다. 이렇게 인식을 하게 되기 때문에 false 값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오하고 오는요. 얘가 우리가 읽을 때요. 둘 다 오라고 읽잖아요. 그쵸? 오라고 읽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얘는 읽기 똑같기 때문에 읽, 읽는 게 똑같으니까 아, true다 이렇게 나오지만 결과적으로 봤을 때 얘네들의 데이터 타입은 얘는 넘버이고 얘는 스트링이잖아요. 그 데이터 타입은 읽는 거는 똑같이 오라고 읽었지만 데이터 타입은 달라. 완전 똑같지는 않아. 그렇기 때문에 얘는 false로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이 실무하실 때 더 정확한 값을 얻어내고 싶어. 도출을 하고 싶어. 그러면 자, 일 번을 써야 되겠어요? 이 번을 써야 되겠어요? 완전 정확하게 넣으려면 이 번을 쓰는 게 완전 정확하게 되는 거고 뭐 대충 뭐 이렇게만 뜻만 통하면 되지 뭐 이런 생각으로 든다면 일 번을 써도 상관은 없겠죠. 어, 하지만 얘네, 얘네들은 다른 느낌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느낌표는 요거는 느낌표라는 것은 이제 뭐냐면 다르다라는 뜻이, 뜻이에요. 다 다르다. 그래서 오와 오와 오 이렇게 쓰면 얘는 결과값이 뭐라고 나올까요? 어? 오와 오가 다르다. 맞아요? 오가 오와 오가 다르다면은 true가 나오는 거고 아니면 false가 나오는 거예요. 우리 오라고 읽었잖아요. 똑같이. 얘는 다르지 않기 때문에 false라고 나옵니다. 우리가 읽는 거 똑같이 읽었잖아요. 엄격하지 않은 거죠. 그 엄격하게 쓰려면 느낌표, 는는 이렇게 쓰면 되는 거예요. 다른데 다르다. 엄격하게 다르다. 오, 느낌표, 는는 하고 오 이렇게 입력을 하게 됐어. 그러면 얘네들은 다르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어, 그렇지. 얘네들은 어, 하나는 숫자고 하나는 문자니까 다른 거 맞지. 어, 그럼 얘는 맞으니까 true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어, 요 느낌표는 어, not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하나만 더 할게요. 얘는 뭘까요? 누가 누구보다 크다라는 거겠죠? 십이 칠보다 크다. 자, true예요, false예요? 십이 칠보다 크다? true가 나오게 되죠. true가 나오게 됩니다. 자, 크다였고요. 자, 작다는 이렇게 쓰면은 작다.
작다가 되는 거고, 음, 자, 만약에 십을 십이 칠보다 작다. 맞아요? 십이 칠이 더 커? 아니잖아요. 그쵸? 얘는 어, false가 나오겠죠? false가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요거는요? 이건 뭐예요? 크거나 같다. 크거나 같다니까 어, 오가 오 이렇게 적어주면 얘는 뭐예요? 오는 오보다 크거나 같다. 어, 이니 어, 정답 맞죠? 그쵸? true 나올 거고요. 마지막 얘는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거니까 오, 삼 이렇게 쓰면요. 오가 삼보다 아, 작거나 같다. 작거나 같다. 자, 얘는 어떻게 돼요? 오가 삼보다 작지 않죠. 그러니까 얘는 어, false가 나오게 되는 거죠. 자, 예제를 해보면 스크립트 콘솔로 확인하겠습니다. console 점 로그 오, 오 이렇게 넣어볼게요. 오 이렇게 넣어주시면 확인합니다. 콘솔이니까 에프십이 눌러서 확인하시면 자, 얘는 true 반환됐죠? true가 반환이 되었고, 그 다음에 똑같은 건데 똑같은 건데 하나를 등호를 하나 더 넣어주게 되면 자, 얘는 같지 않기 때문에 어, false가 반환이 되지요. 그래서 이 는는은 어, 타입을 자동으로 변환을 해서 비교하는 거예요. 타입을 자동으로 해서 변환을 해서 비교하기 때문에 어, true가 나오는 거죠. 오는 원래 숫자고 얘는 문자잖아요. 근데 얘를 타입을 자동 변환을 한 거예요. 그리고 얘는 타입까지 정확하게 같아야 true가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하실 때는 이렇게 넣는 게 좋은 방법이죠. 정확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권장하는 거는 는는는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것을 권장을 하게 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또 요거를 같지 않다. 느낌표는 이렇게 넣어볼게요. 같지 않다. 이렇게 해서 확인을 하게 되면 얘는 어, 얘 타입을 또 얘가 넣었잖아요. 타입을 자동으로 변환을 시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같지 않다는 아니잖아요. 같다라고 인식을 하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어, false가 나오게 되는 거죠.
그리고 다시 똑같이 여기에다가 어, 는을 하나만 더 넣어주게 되면 타입까지 같지 않은지 확인을 하니까 어, 얘는 어, 얘는 숫자형이고 얘는 문자형이니까 같지 않아. 어, 맞네. 그럼 얘는 true 이렇게 나오는 거죠. true 이렇게 표시가 되고요. 문자열도 비교를 할 수가 있습니다. 문자열도 비교할 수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console 점 로그 해서 어, 애플과 애플하고 바나나하고 비교를 했어. 자, 애플이 더 커요? 바나나가 더 커요? 애플이 더 커요? 바나나가 더 커요? 뭐가 나올까요? true로 나오죠. 얘는 A로 시작을 했고 얘는 B로 시작을 했잖아요. 그쵸? 만약에 여기 C가 있으면요. false 나오죠. false 나왔어요. C가 있으면 false가 나옵니다. 얘는 이렇게 해서 어, true 이렇게 나오고요. 그러면 어, 똑같은 건데 똑같은 건데 애플에 대문자 대문자를 넣을 거고 그 다음에 바나나도 어, 대문자로 넣어 봅니다. 자, 이렇게 했을 때는 어떻게 나올까요? 얘도 true가 나오죠. 바나나가 더 크다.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아니면 어, 바나나는 소문자로 넣을게요. 비교를 잘 하려면 소문자로 넣어보겠습니다. 소문자로 넣어주시고 하게 되면 어, true 나오죠. 자, 대문자가 대문자가 소, 어, 여기다가 아, 정확하게 비교하기 위해서 Z를 쓸게요. Z. Z 이렇게 써볼게요. 그래도 true가 나오는 거예요. 원래는 우리가 이, 이렇게 넣었을 때 B가 더 큰 거잖아요. A, B, C, D 이렇게 높아지는 거잖아요, 숫자가. 그래서 B가 true가 나왔는데 여기다가 Z를 넣고 바나나 이렇게 넣었어요. 그랬을 때 지금 여기서는 Z니까 원래는 얘가 똑같이 어, 나오게 되면 똑같이 나오면 지금 얘가 대문자 소문자 지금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럼 원래는 Z가 더 큰 거잖아요. 똑같이 소문자라면 소문자라면 얘는 아니다라고 나오겠죠. 소문자 소문자를 비교하게 되면. 근데 어, 대문자 값이 이 소문자보다 유니코드 값이 작아요.
유니코드 값이 작다. 대문자가 유니코드 값이 소문자보다 작기 때문에 요게 어, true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자, 언제 무엇을 써야 되는가? 값과 타입이 모두 같은지를 확인을 할 때는 값과 타입이 모두 같은지 확인을 할 때는 는는는 이걸 쓰거나 또는 not 는는 요걸 쓰시면 되는 거고요. 단순히 단순하게 단순 크기를 어, 비교를 할 때는 뭐 요거나 요거나 또는 뭐 이상 뭐 이하 뭐 요런 것들을 쓰시면 되고, 문자열 문자열 정렬 기준을 비교를 하려면 요거나 요거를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우리 비교 연산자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두 개 넣으면 이제 느슨하게 어, 그래서 어, 오와 오는 같다. 그래서 형 변환이 되기 때문에 자동으로 타입을 변환해서 비교하기 때문에 얘는 true 값이 나오게 되는 거고, 얘는 엄격하게 데이터 타입까지 정확하게 같은지를 확인을 하기 때문에 얘는 숫자열이고 문자열이기 때문에 같지 않다. 이렇게 나오게 되고요. 얘는 어, 요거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얘도 변환이 되기 때문에 오, 오 이렇게 똑같잖아요. 그래서 어, 다르다 아니죠. 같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얘네들은 어, 데이터 타입까지 비교해서 들어가고요. 크다. 자, 왼쪽에 있는 것이 오른쪽보다 크다. 어, 왼쪽에 있는 것이 오른쪽보다 작다. 왼쪽에 있는 것이 오른쪽보다 크거나 같다. 왼쪽에 있는 것이 오른쪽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어, 비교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